벌써 국수판이 한 2년은 됐죠. 근데 맛은 있는데 사람이 많이 안 와서 그 시기가 기한이 지나니까 이제 계속 소문, 소문, 소문을 듣고 이제 늘게 된 거죠. 저는 그냥 인절미 카페를 하면서 즉석 인절미 카페를 하면서 인절미를 옛날 방식으로 하니까 잘 될 줄 알았어요. 처음엔 그냥 괜찮았어. 바깥에 절구통 놓고 직접 찧어서 하니까 잘 됐는데 인절미는 계속 먹지를 않더라고. 그런데 그렇게 사무실을 끌고 온 게 4년이 넘고 5년이 되고 이런 거야. 계속 빚만 느는 거지 막말로. 그러면서 그냥 하게 된 거야, 가게를. 돈 하나도 없이. 뭐 여러 사람이 도와주니까 모든 것은 상관없어요. 아는 지인들이 다 갖다 준 거야. 이 안에 있는 거 싸그리 다 지금도. 아는 노인들 다 계속 물은 거야. 배우진 않고. 그것을 모아서 날마다 생각을 해서 짜내서 한 게 맞아떨어진 거죠. 처음에 먹는 사람한테 다 맛있다고 하니까. 뭐든지 옛날에 먹던 것을 다 찾게 돼 있더라고. 그래서 인절미도 하게 되고 국수도 그래서 뭐 서민들이 가장 쉽게 힘들 때 먹을 수 있는 거. 그래서 가격대도 그래 어차피 하는 거 많이 남기면 좋지만 그렇지 않고 일단은 내가 하기로 마음먹으니까 여러 사람이 와서 먹어보고 갈 수 있게끔 돌렸죠. 맛있어서. <laughs> 근데 친구들도 와서 야 이렇게 맛있냐? 예. 처음에는 간판 2년 동안 간판 없었어요. 벌써 국수판이 한 2년은 됐죠. 근데 맛은 있는데 사람이 많이 안 와서 그 시기가 기한이 지나니까 이제 계속 소문, 소문, 소문을 듣고 이제 늘게 된 거죠. 잔치국수 그러면서 지금은 만둣국하고 맛이 만둣국이 앞서가지. 그러니까 판매량이 비슷해요, 지금은. 그러니까 믿지. 다른 사람들은 누가 도와주면서 빨리 돈 챙기라 그러는데, 아, 지금 요즘 세상에 누가 돈 주워 가고 쏘이고 해. 어차피 뭐 가져가면 필요하면 가져가겠지. 뭐. 지나가다 배고프다 그러면 국수 안 주겠어, 솔직히. 그쵸? 그냥 그 마음으로 그냥 하니까 편하게 하니까.
그래서 서울서 생활을 한참 했어요. 장사도 하고 뭐 이것도 저것도 하고 했는데 힘들더라고요. 쓰는 것도 많고. 그런데 여기 와서 하면은 벌죠. 어차피 내 터전이고 내가 또 갖고 놓은 곳이 있으니까 터전이. 제 생각에 그래. 국민들이 다 자기네들 자기가 하려면 자기가 노력을 해야지. 안 된다는 거에 이제 마음을 두지 말고 어떻게든 살려보겠다는 마음이 있어서 자꾸 어떤 것을 아이템을 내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. 다 힘들다 힘들다 하니까 다들 잘 돼야지만 솔직히 잘 되잖아요. 그렇죠? 저희 집도 더 잘 될 거고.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소망하는 만큼 이루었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. 그 중에서는 내가 <laughs> 대박 났으면 더 좋겠지만 다른 사람 다 잘 되면은 솔직히 저도 잘 돼요. 보면은. 특별히 그냥 소박하게 살고 싶어요. 지금은. 그냥 이제는 그냥 먹고 살 만큼 있으면 텔레비 보고 많이 베푼다 그러는데 그냥 베풀면서 좋은 일 하면서 살고 싶은 게 생각이 그래. 살면서.